민들레를 구분하는데 우리나라 민들레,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게 우리나라 민들레만 <laughs> 자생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외국종도 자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외국종도 자생을 하고 있는데 꽃이 이렇게 피어 있잖아요. 그러면 밑에가 뭐가 있죠? 받침이 있죠. 이렇게 꽃받침이 이렇게 있습니다. 꽃받침인데 지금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려갖고요. 있으면은 꽃받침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렇게 위로 치켜 올라간 민들레가 우리나라 토종이에요. 이렇게 치켜 올라간 게. 그리고 반대로 꽃받침이 이렇게 까부라져 있는 민들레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외국종입니다. 그러니까 꽃받침의 기부를 이렇게 받치고 있는 게 마치 연꽃이 이렇게 피어 있듯이 그렇게 받치고 있는 민들레가 우리나라 토종이고, 이렇게 숙이고 있는 게 이제 서양에서 이제 들어온 민들레다 이 말이에요.